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 영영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여러분, 요새 다시 급속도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이가 지속적으로 출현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얘는 <laughs> 언제까지 버틸는지, 누가 이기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감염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으면서 우리 주변에서는 다시 또 걱정과 안타까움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신 분들은 아, 너무나도 이 끔찍한 상황이 더욱 극심해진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장례식장을 참 많이 가요. 지난주에는 사 일 내내 검은 옷만 입고 다녔습니다. 아, 그리고 이틀 있다가 또 그 다음날 검은 옷을 또 입었어요. 그 정도로 장례식장을 많이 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몇 달 전에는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요. 노환과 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좀 더 잘 모시기 위해서 효도하는 마음으로 요양원에 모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코로나 집단 감염으로 아버님이 너무나도 안타깝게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뭐 그때는 격리 상태였기 때문에 아버님의 손을 직접 잡을 수도 없는 상태에서 아버지가 너무나 괴로워하는 모습으로 산소 호흡기를 떼는 것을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제 친구가 아, 우리 아빠 내가 돌아가시게 한 것 같다고 하면서 가슴을 치며 절규하는 모습이 아직도 들리는 듯 하네요. 더욱이 집에서의 존엄한 죽음보다 병원에서 쓸쓸히 생을 마치는, 홀로 죽음을 기다리는 대한민국 오미크론 감염병 환자들의 절규가 아수라 지옥보다도 더 지독한 두려움으로 기억이 되네요. 계속 늘어나는 사망자를 접하면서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한탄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는 것 같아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고려장은 늙은 부모를 산속 구덩이에 버려두었다가 죽은 뒤에 장례를 지냈다 라는 그런 풍습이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에도 늙고 쇠약한 부모를 낯선 곳에 유기하는 행위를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말로 쓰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요새처럼 요양원이나 실버타운 같은 데서 격리된 부모님을 직접 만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안타까움을 섞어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많이들 하죠. 이 현대의 고려장이라는 안타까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문득 일본 영화 중에 나라야마 부시코라는 작품이 떠오르네요. 아, 실제로 있었던 일본의 끔찍한 고려장이라는 풍습을 소재로 만든 영화죠. 이 나라야마 부시코는 이마무라 쇼헤이 감독이 연출을 했고 천구백팔십삼 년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십구 세기 일본의 척박한 산골에서 궁핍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지키는 끔찍한 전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화에 나오는 그 풍습은 일본 에도 시대에 실제로 있었던 풍습이에요. 인구를 억제해서 세금을 적게 내고 한 사람이라도 먹는 입을 줄이기 위해 칠십 세가 넘는 부모님을 산속에 내다 버리는 끔찍한 전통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봤던 영화인데요. 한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했던 어머니를 아들이 풍습에 따라 지게에 이고 나라야마 산꼭대기에 올랐을 때 어머니를 차마 지게에서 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지게에서 자신을 내리지 못하게 하는 아들을 대신해서 나를 빨리 내려달라고, 여기에 버리고 빨리 내려가라고 지게를 마구마구 흔드는 그 모습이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먼저 저승으로 간 노인들의 유골들과 또 어머니를 뜯어먹으려고 기다리던 송곳니를 드러낸 산짐승들의 모습들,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 쌓아왔던 마지막 음식을 오히려 산을 내려가는 아들에게 쥐어주는 어머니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더구나 어머니 역할을 맡았던 사카모토 스미코는 죽음을 재촉하는 어머니 역할을 하면서 실제로 앞니 네 개를 바위에 쾅 부딪혀서 부러뜨리는 열연을 했습니다. 이가 너무나도 건강했던 어머니가 자식들을 위해서 입 하나를 덜어주려고 실제로 이를 부러뜨리는 장면을 봤을 때 충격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산을 내려가는 아들과 또 그 아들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눈길이 지금도 또렷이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버리지 않기를, 사랑했던 사람들 곁에서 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는 것은 누구나 다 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현대판 고려장 편에서는 우리 시대의 안타까운 슬픔을 담은 글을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늙은 아버지의 질문이라는 글인데요. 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마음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늙은 아버지의 질문. 팔십이 세의 노인이 오십이 세 된 아들과 거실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그때 우연히 까마귀 한 마리가 창가의 나무에 날아와 앉았다. 노인이 아들에게 물었다. 저게 뭐냐? 아들은 다정하게 말했다. 까마귀예요, 아버지. 아버지는 그런데 조금 후에 다시 물었다. 저게 뭐냐? 아들은 다시 까마귀라니까요. 노인은 조금 뒤에 또 물었다. 세 번째였다. 저게 뭐냐? 아들은 짜증이 났다. 아, 글쎄, 까마귀라고요. 아들의 음성엔 아버지가 느낄 만큼 분명하게 짜증이 섞여 있었다. 그런데 조금 뒤에 아버지는 다시 물었다. 네 번째였다. 저게 뭐냐? 아들은 그만 화가 나서 큰 소리로 외쳤다. 까마귀! 아, 정말 까마귀라고요! 아, 그 말도 이해가 안 돼요? 왜 자꾸만 같은 질문을 반복하세요, 정말. 아. 조금 뒤였다. 아버지는 방에 들어가 때가 묻고 찢어진 일기장을 들고 나왔다. 그 일기장을 펴서 아들에게 주며 읽어보라고 말했다. 아들은 일기장을 읽었다. 거기에는 자기가 세 살짜리 애기였을 때의 이야기가 있었다.
오늘은 까마귀 한 마리가 창가에 날아와 앉았다. 어린 아들은 저게 뭐야? 라고 물었다. 나는 까마귀라고 대답을 해주었다. 그런데 아들은 연거푸 스물세 번을 똑같이 물었다. 아들이 새로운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고 아들에게 사랑을 준다는 것이 즐거웠다. 뒤돌아보면 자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싶기도 한데 부모인지라 부모는 자식에게 그늘이 되어 무엇이든 아무 조건 없이 주고 싶은 게 어버이의 하늘 같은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위의 대화에서 무얼 느끼셨나요?